네 반갑습니다 현명한 투자자가 되자 현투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예 아들내미도 더위를 먹었는지 골골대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무더운 날씨 다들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셀로코인 지금 721원으로 12% 정도 상승을 했네요. 예, 거래량과 거래대금도 평소와 예, 다르게 좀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날 기억하시죠? 제 프로그램에서 이런 것들은 잡으셨을 때 단기적으로 단타로 수익을 얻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셀로 마찬가지로 예 프로그램에서 단기 접근으로 나왔습니다. 예 목표가 정확하게 확인하시고서 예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지금 뭐 750원 가까이 부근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전략적인 방법이 가장 중요하실 것 같은데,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랑 같이 공부하면서 다시 한번 또 수익 만들면 되니까 너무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 셀로, 앞으로의 현실적인 대응 방법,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대응 방법과 앞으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 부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코인 하시면서 수익 잘 안나시는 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 이 채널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채널입니다. 지금 시작한 지 반년 정도 됐는데 약 3만명 가까이 구독해 주시고 계시는데 다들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수익을 잘 내어드리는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도 열심히 제 영상 봐주시면서 같이 소통해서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이게 코인이라는 게 24시간 동안 장이 열려있다 보니 정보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큰 수익을 못 얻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이 매도 타점 잡는 것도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제가 꾸준하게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한 번씩 급상승하는 것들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리포리움이 리포리움이 지금 재단에서 물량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가가 8.7원 정도가 나오는데. 제가 보내드렸던 이 MM 팀, MM 팀 수급 보고서 다들 확인하셨죠? 제가 보내드린 보고서에 적혀 있는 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얘네가 자기네들 손실분을 많이 시키려면 물량 자체가 300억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건데 지금 리퍼리움 같은 경우는 시총이 1 0 0억밖에안 됩니다. 예 시총의 거의 30% 가까이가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늦더라도 이0원 10원 이하로만 잡으시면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최소 25원까지는 갈 거고요. 150% 정도 수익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장에 참여자가 더 많으면 그위 저항대인 30원까지도 충분히 뚫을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7월 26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보시면 정확하게 날짜도 나와 있고요. 이 현투가, 현투가 추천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한 8,000회 정도 나오는데 좋아요 그 개수가 한 987명 정도인 거 보니까 저를 믿고 진입하셔서 s 수익 얻으신 분들이 약한 1,000명 정도 되셨겠네요. 자 그럼 제가 추천해드렸던 이 코인 예 차트 한번 볼까요? 제가 영상 올린 날이 이날이었죠. 이날 거래량 심상치 않게 이상하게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서 바로 이거 상승을 하겠다라고 해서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는데 지금 3일 연속 상승하면서 거의 200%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가격도 정확하게 25원에서 저항 한번 받고 다시 한번 30원 뚫으려다가 못 뚫고 다시 또 하락의 추세로 변했는데 보고서에 나와 있는 가격대보다 이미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코인 수급팀은 이미 수익 얻고 나갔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고에서 올린 것처럼 시세 만들고 나갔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해서 공부하고 분석하고 또 좋은 종목 있으면은 이렇게 영상으로 추천도 해드리지 않습니까? 같이 공부하면서 수익 만들면 됩니다. 제가 분석해서 말씀드린 것과 여러분들의 생각이 일맥상통하면 당연히 수익 만들지 않겠습니까? 제 채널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오픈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소통하는 채널 받고 싶으시면 지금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7643-4586번호로, 7643-4586번호로, 코인채널 구독이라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은, 해당 링크 보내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제 채널 계속해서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이 꽤나 쏠쏠하게 들어옵니다. 여러분들한테 수급이 안 받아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문자 메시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는데 이 양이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간혹 누락되고 하는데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나는 조금 빠른 수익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제 채널 링크 빨리 받을 수 있게 이분들처럼 이런 식으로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구독 완료했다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주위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지인분들, 지인분들한테도 제 채널 알려주시면서 이 번호로 채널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달라 하시면 채널 링크 남들보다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 빠르게 받아보셔서 큰 수익 만드시고요. 구독자님들, 저와 약속 하나 하는 겁니다. 제가 대신 공부하고 뭐 분석하고 이런 거다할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는 단기적으로 조금 수익이 필요합니다. 예, 좀 손실이 큰데 이거 좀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후반부에 제가 개발한 이 매매법과 이 코인 수급팀이 올리고 있는 이 보고서 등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예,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쓰는 매매법은 3만 원 정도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그 이하 작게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통용되는 매매법이고요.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AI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세력들의 패턴을 보고서 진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금이 크면 클수록 담을 수 있는 이 물량이 작아집니다. 예, 그래서 제 매매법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뭐 자금이 천만원 이상 크신 분들은, 한 종목의 몰빵에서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 신호 분할해서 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만의 매매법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나는 바쁘다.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매도 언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것만 궁금하다 하시면 지금 나오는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공목명과이평단가를 보내주시면 내 프로그램에서 확인하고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물타기 구간 분석해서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지기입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뭐 프로그램 팔아서 돈벌 생각 없습니다. 예, 그냥 제 전공 살려서 유튜브 채널 키우고 유튜브에서 광고 수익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급등 코인이 잡히면 이렇게 급등 코인 알람이 뜹니다. 어떤 종목이 이 가격 부근에서 들어가면 기대 수익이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해서 예, 24시간 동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호를 보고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1 천만원 정도 투자해서 500만원 넘게 큰 수익 만들었고요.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프로그램 신호보고 단타 치시면 되시겠습니다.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하나만 딱 보내주십시오. 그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좋은 신호가 잡혀서 말 나온 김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신호에서 잡은 건데, 이 9시경에 전 프로토컬 진입하라고 나와 있고요. 기대 수익률 10%, 그리고 안전 진입 가격 850원 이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과거의 매직 구간이라든지 거래량 급증 패턴을 지금 포착을 한 건데, 어느 정도 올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지금 900원 정도, 예, 한 10%까지 상승을 했었네요. 기대 수익률이 정확하게 예, 맞아 들어갔고요. 진입 가격도 850원 이하였기 때문에 지금 해당 구간에서 신호 잡아가지고 거래를 하긴 하지, 거래대급. 이전과 전혀 다른 것들을 포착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수익을 만들고 나옵니다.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수익 만들고 나올 수 있는 프로그램이니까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 프로그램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어 나는 뭐 일을 하고 있다, 뭐 바쁘다, 하루 종일 신호 보면서 매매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매매하면서 이런 보고서가 나오면 항상 몇백 프로 상승했던 것을 알기 때문에 지금도 유심히 지켜보고 있고요. 해당 보고서는 코인을 관리하는 MMT에서 올린 보고서 자료입니다. 얘네들은 이런 보고서를 올리지 않고 매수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면 그건 시세 조작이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보고서를 올리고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은 해당 보고서 받아서 벌써부터 매집하고 있으십니다. 예, 진입해야 되는 가격도 나와 있고요. 얼마에 이익 실현할 것이다라는 것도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발빠르게 대처가 가능합니다. 해당 보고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보고서라고 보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제공되는 특별 서비스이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꼭 구독을 눌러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자동매매 프로그램도 개발을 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채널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만들게 된 계기가 제가 만든 프로그램보다 못하는데 시중에서 이런 걸 천만원 가까이 팔고 있더라고요. 물론 사업 영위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 비싸게 파는 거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저 같은 개발자들은 이런 프로그램 정말 딱 일주일만 고생하면 예 만듭니다. 이런 거 괜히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차라리 그 돈으로 시드머니 늘려서 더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프로그램 구독 방법은 간단합니다. 시작 버튼 누르면 알아서 사고 팔고를 하고요. 저만의 노하로 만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구간 들어가서 수익 만들면서 계속해서 잔고를 늘려갑니다. 공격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고 안정적으로 설정할 수도 있는데. 프로그램에서 어차피 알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돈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격적으로 설정하셔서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미 급등하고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제 프로그램들은 그런 것들을 감지를 해서 미리 들어가서 빠르게 수익 만들기 때문에 매매 속도가 높습니다. 누적되는 수익이 눈에 보일 만큼 빠르니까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우리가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투자를 해서 엄청나는 부자가 되어야지 뭐 이렇게 하시는데 몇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서 어떻게 서울에서 집을 사고 벤츠를 탑니까 단기간에 절대 어렵고요. 맨날 유튜버들이 몇배 프로 올라갈 종목입니다. 뭐이 종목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런 거 보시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요. 몇만 원을 벌더라도 꾸준하게 누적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씩 벌어도요. 와이프 몰래 비상금도 만들 수 있고 가끔 친구들과 술한잔할 때. 야, 내가 계산할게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맨날 와이프가 장난감 좀 그만 사오라고 하는데, 저 이렇게 벌어서 아들내미가 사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다 해주고 있습니다. 몇만 원을 번다고 해도 이게 누적이 되면 낙수 효과가 어마어마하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복리의 힘을 믿으셔야 됩니다. 어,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제 개인 서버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딱 1000개 정도의 프로그램만 돌아갈 수 있고요. 지금 870명 정도가 신청해 주셨고 이용하고 계시는데 몇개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난 이것도 저것도 다 싫다. 그냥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면 제가 문자 메시지로 제 프로그램에서 나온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받으시고 매매하시면 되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도 나오니까 문자 받고 매수하신 다음에 예약매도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 나면은 이분처럼 그냥 감사하다 뭐이말 한마디면 전 충분합니다. 어 이분도 보니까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으시고 매수를 하셨더라고요. 예, 980만 원 정도 진입하셨는데 매도 금액이 1,160만 원 정도 되셨네요. 어, 대충 한 180만 원 정도 가까이 수익을 하루 만에 얻으셨는데 예, 축하드리고요. 어, 자꾸 제가 문자로 이 신호 보내드리면은 자꾸 메시지로 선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차피 이걸로 돈벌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 채널 키워서 더큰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냥 구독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